함수의 극한값. 자, 함수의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한다. 두 값이 다르거나 수렴하지 않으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다, 맞지? 자, 이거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극한값이 존재할 조건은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으면 그러면 극한값이 존재한다. 알겠습니까? 극한값이 존재할 조건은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1인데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당연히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지가 않다, 맞지? 그러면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 여기가 1이고 1에 대한 함수값이 여기에 동떨어져 있다. 그러면 얘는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할까 안 할까? 얘도 존재한다고. 좌극한 따라오면 이쪽으로 오고 있지, 맞지? 우극한도 이쪽으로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더라도 비록 함수값은 일치하지 않지만 극한값은 존재합니다. 알겠나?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만약에 이런 그래프라고 해봐. 여기가 1인데 얘가 무한대로 가고 있어 지금. 얘도 마찬가지 이쪽에서도 무한대로 가고 있어. 아, 그러면 얘 좌극한이 무한대고 얘 우극한도 무한대다. 그러면 무한대 무한대 같으니까 극한값 존재하나 이거? 안 한다고. 무한대 자체는 극한값이 아니라고 했지, 맞지? 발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더라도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한 조건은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다. 이것만 우선 꼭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 됐지? 자, 그러면 자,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자. 자, 다음 보기의 함수 fx에 대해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의 값이 존재하는 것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다. 잘 봐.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를 물은 문제다, 맞지? 그러면 얘가 존재하려면 뭘 확인해야 되냐면 0의 좌극한이랑 그 다음에 0의 우극한이 존재하는지 확인해서 얘와 얘가 같은지 확인하면 될 거다, 맞지? 그럼 얘랑 얘랑 같으면 걔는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라고. 그러면 얘는 좌극한, 우극한. 자, 잘 보세요. 이 그래프 자체가 1번 그래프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런 반비례 유리함수 그래프지, 맞지? 그럼 좌극한은 어디로 가고 있냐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 됐지? 그 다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다 동원해. 그냥 식으로 풀 수도 있지만 그래프를 이용하면 얘는 직관적으로 훨씬 더 편하잖아. 얘는 0에서 좌극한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고 우극한은 무한대로 가고 있지, 맞지? 그러면 좌극한값, 우극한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잖아, 맞지? 그리고 달라. 그러면 얘는 전혀 존재할 이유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좌극한 잘 봐. 이것도 뭐 좌극한, 우극한 따로 구해서 뭐 이렇게 해볼 수 있지만 우리가 얘는 뭔데? 얘는 2차 함수잖아. 2차 함수는 다항함수지. 다항함수는 이렇게 연속적으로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0에서 당연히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을 수밖에 없잖아, 맞지? 굳이 따로 좌극한, 우극한 식을 적어서 안 해봐도 된다고. 다항함수는 항상 좌극한, 우극한이 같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알겠어? 그래서 얘는 존재한다. 자, 그 다음에 디귿 그래프는 기억을 하세요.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나나? 앞에서 나왔었는데 어떻게 생겼더라? 디귿 이 형태 x분의 절대값. 계단 형식으로 생긴 거는 가우스고, 생각이 기억이 안 나면 빨리 한번 해봐. X가 0보다 크면 x분의 x가 되지, 맞지? 그럼 1이잖아, 맞지? 그래서 x가 0보다 크면 얘는 그냥 1 이렇게 간다고. 1. X가 0보다 작으면 여기는 마이너스 x로 나와야 되지, 맞지? 그럼 마이너스 1이 되잖아, 맞지? 그래서 x가 음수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그러면 0에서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지, 우극한은 1이다, 맞지? 그러면 서로 같지 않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그래프 형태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 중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함수의 그래프를 구하라고 했다. 자, 첫 번째, 좌극한 무한대로 가고 우극한 무한대로 간다. 같다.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하나? 아니라고 했습니다. 얘는 아예 극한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무한대는 발산이다. 그래서 1번은 안 되고, 2번은 방금 했지, 맞지? 우극한은 무한대로 가고 좌극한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버려서 아예 안 된다. 자, 얘는 1에서 우극한이 얼마? 아무튼 여기로 오고 있다, 맞지? 이 높이로. 좌극한은 이렇게 오고 있다. 그래서 얘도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 자, 여기에서 1 봐라. 좌극한은 여기로 가고 있지, 맞지? 우극한은 여기로 가고 있지. 서로 같지 않지. 그러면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다. 자, 5번은 좌극한이 여기로 오고 있고 우극한도 여기로 오고 있다, 맞지? 그래서 서로 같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래서 답은 5번. 자, 그 다음에 41번. 자, 보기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x가 0으로 갈 때 잘 보세요. 자, x가 0으로 갈 때 우선은 잘 봐. 자, x가 0으로 갈 때 얘는 x가 0으로 간다는 말은 x는 0이 아니라고 했지. X는 0이 아니기 때문에 약분하면 됩니다. 그러면 남는 것은 x 더하기 1만 남지. 그러면 1차 함수지. 그래서 어떻게 여기에다가 0을 대입하면 되지, 맞지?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1이 된다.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됐어. 여기에서 실제로는 얘 0으로의 좌극한 0으로의 우극한 따져야 되거든. 그런데 얘가 1차 함수잖아. 1차 함수는 워낙 자주 하니까 그냥 대입해서 극한값 구하면 된다. 다항함수는 그냥 대입해서 극한값 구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자, 2번은 limit, 자, x가 1로 갈 때 x-1분의 그 다음에 x-1, 그 다음에 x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맞지? 그러면 1이 아니지, 맞지? 그래서 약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1차식만 남았지. 그러면 1을 대입하면 얘는 2가 된다. 자, 보세요. 자, 이것도 한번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 지금 여기는 결국 약분하고 나면 이런 식이 나왔지, 맞지? 그러면 이 식이랑 x-1분의 x제곱 마이너스 1과 이런 식이 있고 y는 x 더하기 1이 있다. 이 두 식의 차이가 뭔데? 약분하면 이 식이 나오긴 해. 그렇다고 아무런 차이가 없진 않을 거잖아. 식 형태가 다르니까, 맞지? 그러면 이 식이랑 이 식의 차이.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1차식이지, 직선. 그럼 얘도 약분하고 나면 얘랑 똑같이 나오거든. 그래서 얘도 1차식처럼 가는데 여기에서 x가 1이 될 수는 없지. 됐어. 그래서 얘는 얘랑 형태는 똑같지만 1일 때 여기가 이렇게 비어있는 함수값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어있는 그래프라고, 이 그래프가. 됐어. 자, 그런데 얘도 아무리 비어있다고 하더라도 우극한과 좌극한이 한쪽으로 모이고 있지, 맞지? 그러면 극한값은 존재한다. 그게 바로 뭐가 된다? 2가 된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비어있더라도 극한값은 존재할 수가 있다. X분의 1은 얘는 존재하지 않지, 맞지? 얘 그래프는 방금 나왔습니다. 얘도 방금 나왔지? 얘는 우극한은 1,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 되지, 맞지? 그래서 같지 않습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다음 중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을 구하라고 했다. 잘 봐. 이제는 잘 봐. 우리가 이런 그냥 객관식 문제가 나왔는데 일일이 우극한, 좌극한 전부 다 따지고 해버리면 이 쉬운 문제 푸는데 시간을 거의 뭐 5분 10분 써야 된다고. 알겠나? 그래서 실전에서는 잘 보세요. 우선은 얘는 유리함수야. 유리함수면 x는 1에서 점근선을 가지지, 맞지? 그럼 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당연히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을 거야. 됐나? 그 다음에 얘는 무리함수야. 무리함수인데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에 마이너스 3을 기준으로 오른쪽 위로 이렇게 가는 함수야. 그런데 우리는 어디서 지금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보고 싶잖아. 아니 1에서는 그냥 이렇게 연속되어 있는 함수잖아, 맞지? 그럼 당연히 좌극한 우극한 같겠지, 맞지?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가면 됐어. 그 다음에 이 그래프 봐. 이 그래프도 x가 1로 갈 때 그러면 얘의 우극한은 limit x가 1의 우극한으로 가면 x-1분의, 자, 1의 우극한이라는 것은 1보다 조금이라도 더 큰 수지. 그러면 얘는 양수다, 맞지? 그러면 양수니까 절대값 그대로 벗고 나오면 된다. 그러면 약분하면 1이 되지, 맞지? 아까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limit x가 1의 좌극한으로 가면 x-1분의 0.9지. 그러면 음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겠지, 맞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마이너스 1이 된다. 아까 그 x분의 절대값 x 그래프랑 거의 비슷하게 생긴 거야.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자, 잘 봐. 그 다음에 자, x가 0으로 갈 때, 0으로 갈 때 얘는 함수값은 존재하지 않잖아. 그렇다 하더라도 극한값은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잘 봐. 자, 첫 번째 limit, 자, x가 0으로 갈 때 우극한부터 찾아보자. 그러면 얘는 0보다 지금 큰 상황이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된다? x분의 x제곱 마이너스 2x 되나? 그러고 나서 약분 가능하지, 맞지? 됐나? 그러고 나면 남는 게 x 마이너스 2만 남았다. 그러면 다항함수니까 0 대입하면 마이너스 2가 되지. 얘가 우극한이고, 그럼 좌극한은 x가 0의 좌극한으로 갈 때 x분의, 자, x가 음수니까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x가 나와야 된다. 자, 이렇게 된 상황이다. 그럼 약분해버리면 얘는 limit x가 0의 좌극한으로 갈 때 약분해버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남나? 맞지? 그러고 나서 이제 다항함수니까 0 대입하면 얘는 어디로 간다? 2로 가지, 맞지? 그래서 얘와 얘가 같지 않기 때문에 얘도 됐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얘 된다. 잘 봐. 자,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것은 얘가 어마어마하게 큰 수라는 거지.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 4가 곱해져 있잖아. 그럼 얘는 당연히 어디로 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버려. 여기가 엄청나게 큰 수 1조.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 4가 있다. 그럼 마이너스 4조. 맞지? 그래서 점점점 마이너스 간다. 자, 다음 보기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나머지 식들은 방금 우리가 했던 식들이랑 거의 비슷하거든. 거의 비슷해서 조금 특이한, 얘도 거의 똑같고. 자, 얘 한 개하고 리을 한 개 한번 해봅시다. 자, limit. 자, x가 1의 우극한으로 갈 때, 1의 우극한으로 가면 얘는 x-1이 그대로 나오지. 위의 식은 x-1의 제곱이가 약분해버리면 x-1만 남나? 그러면 여기에 1을 대입하면 뭐가 된다? 0이 되지. 그 다음에 limit x가 1의 좌극한으로 갈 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지. 그 다음에 여기에 x-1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약분해버리면 얘는 마이너스 x-1이 남나? 됐어. 그럼 여기에다가 1을 대입하면 얘 뭐가 돼? 0이 되나? 잘 봐. 절대값이 있는 애들이 좌극한 우극한이 달라져 가지고 얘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은 걸 많이 봤다, 맞지? 그런데 얘는 서로 같지. 그래서 얘도 극한값이 존재하게 됐습니다. 알겠나? 여기에서 무조건 절대값 있으면 극한값 존재하지 않더라 그렇게 하지 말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져 버려 가지고 얘가 극한값이 존재를 했다. 근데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해. 잘 이해 안 되는 거 해도 상관없어. 자, 그 다음에 자, 리을 한번 해보자. 리을 잘 봐. 자, 빨리 할게 이제. 우극한 x-1은 그대로 두고 우극한으로 가면 얘가 양수지. 됐어. 그러고 나서 1 대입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 0 되겠지, 맞지? 그 다음 좌극한 x-1은 얘는 건드리지 말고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겠지. 그래 놓고 또 1 대입해야 돼. 그럼 얘도 0 되겠지, 맞지? 됐어. 그래서 리을도 극한값이 존재한다.
자, 보자. 자, 이거는 너희 하면 거의 되겠다. 자, 보자. 그 다음에 자, 치환을 이용한 극한값의 계산. 잘 보세요. 잘 들어. 이거 내용은 따로 보지 마. 알겠지? 따로 보지 말고 그냥 선생님이 설명한 그대로 받아들이면 된다. 알겠나? 자, 정의역이 마이너스 2에서 2까지인 함수 y는 fx에서 그래프는 그림과 같을 때.